집이 죽는다는 걸 아는
어, 그래. 어, 보자. 어, 어, 자, 너희들, <clears throat> 어, 풀어온 거에서, 자, 일 번에서 구 번, 어, 여기서 틀린 거나 뭐 질문할 거?
왕.
틀린 거 뭐 틀렸어?
저 이 번이랑 오 번. 근데 이 번은 이해가 되는데 오 번은 살짝.
이 번, 어, 아, 오 번은, 어, 그래.
네.
어, 오케이. 그럼 오 번 <clears throat> 보자. 어, 자, 부엌에 마실 물이 없어요. 어, there isn't the there is 그 거기가 혹시 no water to drink 여기 나왔나?
네.
There is no water.
일 번은 일 번이지. 응? 일 번. 일 번. 어.
There is no water to drink. 그래. 지금 태경이 질문은 이게 왜 not이 아니냐 그거지.
네.
어. 그래. 왜 그럴까? 어, there is not. 그때는 any를 같이 써줘야 돼.
아.
안녕하세요.
어, 여기 not 있죠? 아니, no 있지.
네.
no는 얘랑 같아. Not any. 어. 만약에 not만 써버리면 there is not water 이렇게 안 써. 그러니까 water 앞에 뭔가 이제 뭔가 얘를 꾸며주는 약간 이런 거가 필요해. 여기서 no는 그 역할을 같이 하거든. 물이 없다 이런 식으로. 어.
그래. 음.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어, 요게 중요한 거야. 어, 요 no랑 not any랑 어, 같다. <clears throat> 오케이. 음. 그래. 오케이. 그래. 자, 어, 됐고 거기 뒷장. 니 거? 니 거야?
안 맞고요?
아, 그래. 자, <clears throat> 오케이. 여기 십에서 십육 다시 삼.
십사 번.
십사 번. 십사 번. 음, 잠깐만. 아, 십사 번. 오케이. 다른 것들 괜찮습니까? 어, 그래. 십사 번. 어, 한 문장으로 바꿀 때 빈칸에 알맞은 말. 어, 자, 그래. 어, 일단 그 해석을 조금 같이 봐볼까? 자, 해봐. 어, 나는 필요했어.
나는 필요했다.
어, 약간의 포켓 머니가 뭐야?
포켓몬?
포켓 <laughs>
그렇게 들려요?
그래. 포켓 머니가 뭐야? 포켓 주머니 돈이 뭐야?
동전?
용돈.
아,
아,
우리 용돈 이제 <laughs> 용돈 주머니에 이렇게 늘 넣, 넣고 다닐 수 있을 정도잖아, 그지? 그래서 약간의 용돈. 용돈이 원래는 이것도 되고 혹시 용돈 다른 단어 혹시 알고 있는 거 있습니까?
까먹었어요.
어, 너희도 본 적 있을 수도 있고.
어, allowance.
Allowance.
어,
어, 어, allowance. Allowance도 용돈이야. 어. 그러니까 allow가 뭐죠? Allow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지? 아, allow가 원래 허락 허락하다잖아.
네.
어, 그래서 허락된 뭐시기. 그래서 아무튼 용돈이 필요해. 그래서 나, 아, 필요했다. 음, 그래서 나는 그거 한 거지. 설거지를 했어. 어, 그러면 나는 설거지 했어. 어, 뭐뭐 하기 위해서 뭔가 이걸 좀 용돈을 얻기 위해서 to get to get some 이렇게.
네. 네.
어. 여기 to는 뭐야?
목적?
그렇지. 뭐뭐 하기 위해서. 그렇지? 음. 그래. <clears throat> 이렇게.
그래요. 음, 십사 번 됐고 다른 거 됐고.
네.
어, 그래. 일단 문법은 여기 <clears throat> 어, 천천히 하고 어, 오케이. <clears throat> 음, 봅시다.
풀어오는 거 없죠.
뭐라고?
풀어오는 거 없죠.
아, 풀어오는 거, 어, 풀어오는 거 없어요. <laughs> 그래.
어,
<clears throat> 음,
어딨지?
음, 그래.
어? 어디 갔지?
뭐, 책?
네.
어. 그래. 그리고, 어, 그래.
어, 여기 있다.
<clears throat> 그래. 음. 어, 그래요. 어. 그래서 너희들 지금 어, 단어 같은 것도 잘 해오고 어, 하고 있는데 어, 이게 너희들한테 피가 되고 살이 되고 맞습니까? 아, 살이 되면 안 좋겠지만 <laughs> 피만 되면 어, 태경이 맞습니까?
네.
맞아요.
네.
확실합니까?
네.
<laughs> 그래요. 어. 어, 자, 이게 이 번 하면 되지? 이 번. 응. 그래, 해보자. 자, 해석해봐.
데이비드.
데이비드는 자, 오케이. 만들었다. 데이비드는 어, 만들었어. them. 얘가 목적어지. 어, 어, 자, 그 다음에 뭘까?
To change.
그러면 틀려요.
체인지.
체인지죠.
왜요?
왜요?
사역동사 아니지 않아요?
맞잖아, 이씨.
<laughs> 아니, 시켰다가 아니잖아요.
시켰다잖아.
음,
만들었다 아니에요?
그거나 그거나.
계획을 만들었.
<laughs> 만들었다랑 시켰다랑 뭐가 다른데?
조금 다른.
다른.
아니 아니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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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데이비드는 자, 이거 했어. 자, 일단 이거 뒤에 해석해봐. 이들이 뭐 하는 거?
바꾸는.
바꾸는 거. 뭐를?
계획.
계획.
그래, 그 계획을 바꾸는 거잖아. 그치? 그럼 여기서 them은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람.
사람.
사람이겠지. 왜냐면 계획을 바꿀 수 있는 건 사람이니까. 그러면 사람이야.
자, 그럼 다시. 얘는 이거 했어. 이, 이, 그들이, 그들이 이거, 이거를 바꾸게 했다 이거잖아.
아!
맞아?
네.
데이비드는 시켰어. 그들이 그 계획을 바꾸도록. 맞아?
네.
어. 그러면 데이비드는 시켰어랑 데이비드는 만들었어랑 뭐가 달라?
다, 다른.
봐봐. 데이비드는 만들었다. 그들이 그 계획을 바꾸도록. 데이비드는 시켰다. 그들이 바꾸도록. 뭐가 달라?
똑같네요.
아니, 아니, 저 봐봐. 아니, 내가 어거지 쓰는 게 아니고 잘 생각해봐. 그러니까 시켰다나 만들었다나 다 뭐야? 사역의 의미라는 거야. 뭐뭐하게 만들었어. 예를 들어서 봐봐. 수연아. 어, 내가 너한테 숙제를 하게 만들었어. 내가 너한테 숙제를 시켰어. 뭐가 달라?
글자가.
글자가 달라? 그러니까 글자는 달라도 그 의미, 그 의미는 같잖아. 맞지?
네.
그래. 음. 어, 자, 어쨌거나 여기서 얘는 뭐다?
하요.
사역동사. 얘는 사역이야. 어. 그래서 사역이니까 원형. 오케이? 그게 중요한 거. 자, 삼 번. 자, 삼 번 해봐.
우리 엄마는
어, 엄마는 had me 그랬네. 그럼 여기서 얘가 가졌다야?
아니요.
어, 나를 가져 습겼지 옛날에는, 그지? 근데 지금은 아니잖아. 그러면은 그 다음 뭐야?
Wash.
어, 어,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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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아, wash.
<laughs> 자, wash the dishes. 그럼 뭐야? 엄마는 내가 설거지하게 시키셨다.
시켰다.
오케이? 어.
네.
근데 made보다는 좀 더 약해. 그러니까 made가 제일 세고 have는 약간의 살짝 요청이 살짝 들어가 시킨 거야. 어. 네, 아무튼 어, 아무튼 시켰다 이렇게. 음. <coughs> 오케이. 음. 어, 자, 여기 사 번. 어. 자, 사 번 해봐. 자, let me 이거 이렇게. 그래. 그러면은 let me. 자, 현주. 어, let이 let이 무슨 동사?
네.
어.
아, 사역동사요.
사역동사. 그치? 여기. 어, <clears throat> 근데 현주야, 어, 여기서 let의 뜻은 뭐지?
시키는.
그렇지. 어, 어 아니, 아니, 아니야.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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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 여기 시키는, let은 시키다보다 조금 더 약한.
아, 허락하다.
허락, 허락. 어, 깜짝 놀랐어. <laughs> 나 딴 생각했나 봐. 어, 그래서 허락. 근데 문장이 동사를 시- 시작했으니까 명령문이죠. 그러면 허락해, 허락해줘. 어, me. 네, 이제 let me. 그 다음 뭐 써야 돼?
원형.
원형. 그치? Let me introduce myself. 어. 여기 OC 자리에. <clears throat> 음. 아, 그쵸. 사역. 네, 동사 원형. 자, 이거 뜻. 뜻이 뭐야?
자기
스스로
그래. 그러니까 무슨 말이야, 한마디로. 이게 이게 소개하는 거지, 나 자신.
자기소개.
어.
자기소개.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게 자기 소개야? 그러니까 이게 뜻이 뭐야?
나를 소개하도록 허락.
나를 소개.
허락해줘. 그 무슨 말이야? 다른 말로?
소개해줘.
소개해줘?
나를.
나를 <laughs> 소개해줘? 아, 그러면 이, 이, 얘한테 야, 나 좀 소개해줘. 어. 어.
나를 소개하게 허락해줘.
그렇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무슨 말이야? 내 소개할게.
아, 아.
아.
<laughs>
<laughs> 어, 내 소개할게.
아.
<laughs> 내 소개할게. 이게 이거야. 그래서 내가 내 자신을 소개하게 허락해줘. 오케이? 내가 내 자신 소개니까 내가 내 이렇게 할게. 뭐, 뭐 말인지 알겠지? 응, 그래. <coughs> 그래서 let me introduce. 이렇게, 음, 이렇게 합니다. 아, let me introduce. <coughs> 그래요. 이게 오 번. 어, 자, 오 번 해봐.
그들은
어, 그들은 자, 했어.
제인을
J J 어, S V O 어, 뭐 써야 될까?
Leave.
Leave. 그 다음에 by herself. 어, 자, 그러면 이거 <clears throat> 그 뭘까? 어, 이거 뜻.
출발하다.
자, 이거 어, 그래, 이거 해석 뭐죠?
남겨두다.
그들은 시켰다.
시켰. 제인의 떠나다.
제인이 떠나게.
그녀 스스로.
혼자서. 얘는 혼자야, 혼자.
<clears throat> 아, 그래서 제인이 어, 뭐 어딜 가는데 이렇게 하게 했다. 뭐 그런 거고. <clears throat> 어, 그 다음에 여기 육 번. 육 번은 뭐죠?
고.
어, let it go.
오.
그게 그거지? 그거 엘사 그거? 어. Let it go. 자, 이거는 뭐야?
가게 해줘.
그렇지.
내버려둬.
이게 O, 오씨죠. 어, 여기 let이 <clears throat> 그거지? 어, 사역이고 허락해. 그러면 원래 뜻이 뭐야? 그것이 가게 허락해.
가게. 허락.
그러면 그게 가니까는 뭐라고?
냅둬.
내버려둬. 그것이 그냥 가도록. 어. 그래서 막 뭐에 얽매이지 않고 <clears throat> 어, 막 그런 그게 되죠. 어. <clears throat> 음, 그래요.
뭐.
어, 자, 이게 이제 <clears throat> 음, 이거 그래서 make have let 어, 그거 했고, 아, 그래, 그 뒷장이 이제 보면은 어, young mathematician, 어, 젊은 수학, mathematician 하면 이제 수학가, 아, 어떤 수학자, 젊은 수학자, 예, 그게 나옵니다. 그래, 그래, 이거는 <clears throat> 어, 내일 어, 이어서 하도록 합시다. 그래, 어, 오케이. 저희 해오는 거 해서 어, 하고 듣기, 어, 듣기 잘하고 그 단어 어, 스크립트 보면서 어, 하고 음.
네.
<clears throat> 그래, 이렇게 합시다. 어.
나 너무 안녕히 계세요.
음, 되게 즐거워 보인다. 가지마.
저 지우 병문안 가요.
어, 진짜? 어,
네.
나 안 돼.
잘 부탁해.
엄마랑 같이 가요.
어, 그래, 그래. 어, 그래. 어,
아.
어.